이렇게 또 나왔는데 뭐 재밌는 거 좀 보여줘봐요.
저 나와가지고 조회수 박을 것 같은데.
아유, 됐네.
나 오늘 장사 안 해. 지금 오늘 언니 목걸이 세 개 했어.
야, 야, 뭐 좀 부렸어요.
야, 너 오늘 오늘 뭐 어디 뭐 저기 뭐 시상식 가니?
전 이거 팬분이 선물해 주신 거예요.
어. 어머 세상에, 나보고 목걸이 화려하다고 그러더니만은 자기도 그냥 아주 얹혔네.
네. 아니 이것만 이것 이것만 얹었어.
어, 야 괜찮다.
Thank you.
<laughs> 텐션 좋다 오늘. 어, 류비 오늘 텐션 좋아.
아니 그게 아니라 언니 앞머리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어. 아니 내가 방송, 아니 그러니까 유튜브에 올라온 거 보니까 앞머리가 계속 이렇게 뒤로 가서 내 머리가 나오더라고.
어.
<laughs> 그래서 가발을 막 뒤져가지고 앞머리 있는 가발로 가지고 왔어.
그게 재밌는 건데. 이 언니 모니터 못하게 해줘.
야, 얘 목 뒤에 오늘 이것까지 했다. 야, 김희태를 붙였네 목 뒤에.
아.
아, 이게 무슨 일이야?
아니야 언니, 이거 김해티야 아니에요.
이게 뭔데?
이거 이거 자석 패치라고 붙이면 얼굴 붓기 빠지는 거야.
언니 근데 있잖아.
어.
여기를 보고 이 해봐.
어. 이. 아유 신경질 나. 아유 정말 초, 더러운 건 아주 다해. 아.
근데 미안한데 널 찝어주지 않을 거야.
혀를 그렇게 내밀더라. 어, 너 안 들어와도 되겠다.
우리끼리 수다 떨 거야.
어, 오늘 너 안 들어와도 되겠어.
우리 왜냐면 오랜만에 만났거든.
<laughs> 재밌다 우리끼리.
아, 왜 그러냐고. 어머, 이게 누구야?
어머 이게 누구야?
이야, 현수 언니.
현수 왔네.
주호예요.
아주
네.
아,
좋아요.
네.
아, 뭘 줘?
주호야.
체계가 아예 없네요.
뭐가요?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게스트를 소개해준다거나 이런.
예.
어, 알아서 소개해봐 어디 한번.
네. 알아서 해야 돼요?
너
예.
네. 어, 어디,
누구야?
알아서 소개하세요.
어디 보고 해요?
뭐든 보고 하세요.
어디든 여기 카메라가 이렇게 많은데요.
네.
어딜 보고 하긴.
여기 저기
안녕하세요. 저는 하이픽션이라는 유튜브 하고 있는 어, 은영 선배 어, 직속 후배.
직속 후배.
예, 개그맨 방주호라고 합니다. 아, 또 제 대학교 교수님이에요. 예.
야, 근데 시작부터 이 언니한테는
예.
이야.
예.
네, 철,
그러니까.
예.
이거는 이게 철로 아주 여기에 딱딱 망치 쳐가지고
어.
예.
철벽을 친다.
선생님 그렇게 절벽 주시면 지금 포지션도 가까워가지고 제가 많이 들이대야 되는 미드필더인데 지금 그러시면 이렇게 막
<laughs> 네. 아, 네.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아, 예, 아, 예, 아, 미드필더야? 아.
미드필러요?
예, 미드필더 미드필 미드필더인데 아니 그렇게 차단을 하시면 제가 뭐 어떻게 들이대야 돼요?
예. 예. 예.
교수님 해버리는 순간 나 끝나버렸네. 이게 무슨 일이야?
아니, 교수님이 더 야하잖아.
뭐가 야해.
예. 아, 느낌.
생각이 쓰레기네 이거. <laughs> 보자마자.
아, 그런 야동을 좀 좋아해가지고.
어, 나는 야동 보는 남자 내 이상형이야.
예.
응. 꾸리꾸리하잖아. 생각이 늘 음침하고 막 옷도 까마치칙한 거 이런 거 너무 좋아해.
그런데 중요한 게 있어.
응, 뭔데?
언니가 야동에 나오는 여자랑 <laughs> 닮지 않았잖아.
야, 아니야. 나처럼 생긴 분 한 번 본 적 있어 나. 그래서 라라라라 오늘 밤 어때?
어, 어디, 어디 나라?
본 적 있어? 저런 거 좋아해?
<laughs> 저기 태국 쪽. 일단 우리나라는 아니야.
언니 그거 태국 비하 발언이야.
어. 야, 태국 여자들 얼마나 예쁜데.
그러니까 다르잖아.
네가 그러니까는 이상해 보이는 거야. 태국 여자도 얼마나 예쁜데 태국 I love you. 태국 분들도 구독 좀 해줘.
근데 언니랑 다르게 생겼잖아. 근데 오늘 약간 과하게 꾸며가지고.
아. 오늘 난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
여기, 아니 거긴 뭐예요?
이거 누르면 뭐가 나오는지 한번 봐봐.
멀미, 멀미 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 여기 눌러봐봐. 이거 뭐가 나올 거야.
예.
잠깐만.
오, 뭐야?
나의 혀를 보고 싶으면 여기 스위치를 눌러. 오늘 스위치.
응.
지금 욕할 뻔했어.
아, 여기 옆에 계시면 계속 누르, 누르고 있을 텐데. 예, 바꾸세요.
바꿀까 자리를?
바꿀까?
언니 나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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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진짜?
예, 바꾸시.
아, 나 여기까지.
어머 세상에.
예.
언니 빨리 빨리 나와.
아, 이게 교수님이라 내외하는
빨리 나와.
예.
어떻게
거구나.
아, 그게 아니고, 그 혀가 나와 있으면 말을 못 하니까.
들어왔는데? 아.
음, 아, 말하지 말라고.
예.
이렇게 해서도 말 잘한다, 우리 언니.
예, 가만히 계세요. 아, 말을 못 할 것 같은데.
난 너 사랑해.
어, 혀 넣었어요.
<laughs> 난, 어, 어, 어.
예, 계속. 예.
말 못하는 김에 저기 떡볶이 좀 만들어 와. <laughs> 어, 떡볶이를 먹어야 돼.
아, 떡볶이를 먹어요? 아, 또 먹고. 안 먹어가지고.
어, 떡볶이 좀 맛있게 만들어서 올게. 알았지? 기다리고 있어. 나는 떡볶이를 만들어 가.
아니 요즘에 조폭이랑 사귀시던데.
예, 사귄다고요?
예?
아, 거기서? 예,
예.
어.
예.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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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제로는 아니고, 예,
<laughs> 사귀는 거 아니에요?
실제로는 아니고.
어.
극상에서는, 예, 극상에서는, 예, 살고 있죠.
아, 선을 긋네. 약간.
촬영은 재밌게 하고 있어요.
예, 제가 M이라서,
M?
M?
예, 취향이 이제 M이라 가지고
M이 무슨 말이야?
아, 아, 취향이 확실하시네.
이제 당하는 걸 좋아해서 연기가 좀 잘 맞아요.
그럼 좀 오늘 좀
예. 아,
M.
당해볼래?
이렇게 대놓고 당하는 거 싫어하고, 예.
아, 그럼 뭐 갑자기 그렇게 찍으시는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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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은 건 아니고 욕하는 거 좋아해요.
그냥.
아, 욕하는 걸
아, 욕하는 거
예, 예,
좋아해.
좋아해?
아, 저는 욕을 잘 못해가지고.
음. 아,
아유
예,
욕을 해야 돼?
씨발 떡볶이가 존.
아니 근데 우리 현수는 나이가 좀 어려 보이네.
예, 예, 구사, 예, 서른하나고 만으로 스물아홉.
부사? 부사면 몇 살이야?
구사랑 나랑 되게 잘 맞아. <laughs> 진짜로. 내 주위에 구사밖에 없다.
그건 무슨? 아 그래? 아.
근데 이거 떡은 좀 안으로 좀 넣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말을 쳐 돌리네.
<laughs> 떡은
아 보니까 가족 관계가 아주 화려하더라고.
형이 두 명 있는데 안 돼요.
어?
왜? 왜?
왜?
진짜?
아니, 아니.
다 남자 형제야?
예, 삼형제.
그래서 내가 가족 관계를 찾아보니까 이게 방씨가 세 명 있더라고.
어.
아니 그게 언니 약간 들떴는데 지금 그런 생각.
어. 어, 포디로 만들어.
<laughs> 지금 이빨 봐.
포디로.
왜 그런 생각을 하는 거야? 언니 오늘 루즈 좀 지워. <laughs> 계속?
아니 오늘 입술이 과해. 오늘 이가 과해.
어, 좀 닦아줄 수 있어요?
남자가 제일 싫어하는 삼 요소 중에 하나가, 예, 요거, 예.
예. 아, 이거예요? 아, 당장 닦고
아, 남자들은 이 얘기가
왜 싫어해?
와야지.
찐 느낀 여자 싫어하는구나.
예?
빨아 먹어줄 수 있잖아.
아, 좋아하는 여자면 이제 빨개는 거.
좋아해 볼까? <laughs> 빠져볼까?
떡볶이 언제 먹어요?
아유,
아유.
됐어요.
어, 아직 안 됐어. 얘기 좀 하자고. 나무리 좀 하자고.
먹는 거 좋아하나 보네.
네, 뭐, 네. 떡볶이 어떻게 좋아해요?
<laughs> 좀 먹여줄까? 왜 그래?
근데 확실히 삼십 대 남자들이랑 이십 대 남자 리액션이 다르다.
너무 좋잖아.
아, 너무 좋다. 이게 부끄러워하는 게 얼마나 순수하고 귀여워.
너무 귀여워.
부끄러, 부끄러운 게 아니고 짜증 나는 거죠.
아니 우리 주호는 어떻게 떡볶이는 좋아해?
<laughs> 예. 아, 밥을 안 먹고 와가지고 좋아하죠, 떡볶이.
어, 음식은
예.
어떤 떡볶이 좋아해?
어.
아, 저는 엽떡 좋아해요, 개인적으로.
엽떡 좋아.
예.
그러니까 확실히 강력한 걸 좋아한다니까. 그럼 우리
어.
아, 원하는 답변을 내가 해줬네.
좋겠네. 어.
매운 거, 화끈한 거.
화끈한 거 좋아하는구나.
예, 화끈한 거 좋아해요.
우리 화끈한데 지금.
예, 화끈한 거 좋아해요. 예.
어떡해.
음.
어떻게, 어, 아, 아직 안 익었어요.
한번 먹어볼래?
예, 익어야 먹죠. 예. 계속 먹어볼래라고 하는.
<laughs> 어, 잘 친다.
예.
어. 아니 저기 룸메이트도 한번 데리고 와요.
이거 봐봐.
같이 놀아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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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너 이리 와라.
여기 여기.
야, 너 이리 와라.
아유.
의자 하나 들고 와봐. 아, 근데 나 자리 잘 잡았다. 양쪽이 남자야.
야, 너 좋겠다.
좋겠다.
응? 우리
그건 또 왜 거기가 있어?
따사로워.
아니 근데 룸메이트예요? 어떻게 돼요?
예, 룸메이트.
두 분의 관계는?
예.
룸메이트. 근데 소개 인사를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차피 저번 편에
인사.
마이크도 없어서 대고 말해야 돼, 여기다.
나왔으니까 뭐.
아, 아 그러네.
아 여기
어머! 나,
어,
여기 여기 대고 말하면
나야, 내 거, 내 거,
어, 어.
돼.
내 거.
여기 여기 얘기해봐요.
<laughs> 자, 말해요. 응. 자기소개 시작.
자.
케이비에스 개그맨 은영 선배 직속 후배 임성욱이라고 합니다.
다들 후배.
어, 환영해, 환영해, 환영해.
대답.
응?
그래서 봐.
어, 가지마, 가지마.
나도.
어, 저 참.
야, 이게 보통은 한 명이 말하면 한 명이 좀 이렇게 좀 조용히 해주고 약간 이런 티키타카가 좀 호흡이 있어야 되는데 와, 아예 없네.
음. 어, 어, 어.
예.
우린 주작은 없어.
나도 나도 나왔어.
무조건 찐이야.
맞아.
그 사람의 감정을 찐으로 끌어내는 매력이 있지.
아니.
<laughs> 이거 봐, 이거 찐 웃음이야.
언니 근데 나중에 편집해달라고 하기 웃기다. 지금 이가 정리가 안 돼.
조용해. 내가 알아서 할게.
아니 이가 정리가 아직도 안 됐어.
그거는 아 그런 건 편집 안 해달라고 할 거야. 어, 왜 또 뭐 있어?
어머 자상하다.
어머 너무 sweet하다 너. 나도 나도.
어머 나도 지금 발라야 되겠다.
나도 떡볶이 좀
아이씨 짜증나. 아 짜증나. 아 아니 근데 우리 주호가 이런 예능을 또 잘 아직 안 나와봤잖아.
저, 예.
응.
이렇게 또 나왔는데 뭐 재밌는 거 좀 보여줘봐요.
응.
저 나와가지고 조회수 박을 것 같은데.
이거요?
예.
그래서
나
아.
아니야.
봤어. 임성욱 채널 봤어. <laughs>
왜 봐요, 그걸.
조회수가 똥망이더라고.
박은 정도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평균.
아니 이제 올라온 거잖아.
예.
지금 그거 찍은 지 몇 개월이 됐잖아. <laughs>
아니 춤 잘 춰, 춤 잘
그러니까 뭐라도 해야 돼.
그, 아 그리고 몸에 점이 많아.
춰. 어.
옷 좀 벗어볼까?
어. 그러면 옷도 벗고 춤도 추고 할 거 어그로 끌 건 다
<laughs>
어. 해줘봐요.
끌더라고.
아니 그래가지고 뭐 좀 보여줘봐요.
응.
아, 개인기 쇼입니까?
네, 재밌는 거 뭐 없어요? 네, 뭐든 해봐요.
뭐 좀 보여주세요.
아, 근데 남친구 없으세요?
어, 없지. 없으니까 이러고 있지.
다, 다 없어요, 남자친구?
다 없어. 우리 다
아,
어, 왜? 네가 해줄래?
없어.
아 아니 아니 그러니까 남친구 사귈 의향이 없는.
그 빈자리를 좀 채워주겠어?
<laughs>
우리는 남자친구 없냐고 물어볼 게 아니라 결혼했었어요 라고 물어봐야 돼.
아니 아니
얘는 있어요?
어.
아니 그래도 이렇게 뭐 썸 타는 남자나. 어.
아니 그러면 선생님은 어떻게 연애는 하세요?
저 여자친구 없죠.
그럼 어떤 스타일 좋아해요?
진심으로.
아 저는 성욱이 형이 알아요.
예? 아, 성욱 씨 잠깐만 일로 와봐요.
아, 그러니까 제 이상형을 말로 표현할 수는 없는데 저 형이 정확히 알아.
어, 뭔?
예.
주호랑 저랑 지금 안지 한 팔, 구 년 됐고 개그맨 되고 나서의 여자친구들, 그간 여자친구를 다 봤어요. 근데
어, 몇 명이었어요?
오!
공통점이 있어.
몇
공통점.
뭐야 뭐야?
명이었어요?
공통점이 있대, 주호.
예, 공통점이 뭐냐면 주호는 일단 몸에 타투가 있어야 돼요.
공통점 뭐예요?
아,
아 근데 우리 언니 타투에 이미 했어.
<laughs>
눈썹 봐봐. 이거 타투야. <laughs> 타투야.
야, 이거 해주신 선생님이 보면은 울어. 어, 또 해줘.
일단 첫 번째 몸에 타투가 있어야 되고, 두 번째는
어, 타투. 오케이, 타투.
자, 언니는 됐어.
난 됐어. 난 일 차 합격이야.
얼굴에 선이 좀 진해야 돼요.
선이 진해.
예, 눈이 크고,
아니 난 내가 진하다고 하려는데 이걸 이길 수가 없다.
아니 거의 지금 타투가 중국 쓰촨성 쪽에서 한 타투야 지금 눈.
어.
찐니하오 와하이니 찐해 찐해 얼굴 찐해.
그리고 마지막으로 좀 마르신 분.
어 마지막.
아, 다 탈락이다.
마르신 분.
다 박살이야 그냥.
예.
아유 씨, 이거를 잠시만요. 이걸 좀 해결하고 올게요. 나가 나가 나가. 네, 빼서 나가. 좀 빼볼게요. 어. <laughs>
성격이랑 이런 건 아무 상관이 없구나.
성격은 오히려 좀 센 분이 좀 휘어잡는 걸 좀
아,
내가 오늘 휘어잡아줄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예.
방주호 따라 나와.
뭘 때려 부수라야지. 잘 때려 부셨다고 하려나.
따라 나와.
진짜 이걸
이상한 소리를 하고 앉아.
따라 나와 방주호.
엎어버려 이거. 아유 언니 대가리 바꾸라 그래요.
어?
어.
뭘 박든 박아봐.
<laughs> 이 언니는 가끔씩
왜?
언니.
진짜 재밌다.
뭐가? 언니 진짜 너무
뭐가?
성욱이 형은
응.
갑자기 갑자기
<laughs> 몰아야 돼.
I believe.
넘어가네.
절로 몰아야 돼.
어.
새하얀 도화지 같은 순수해 보이는, 그러니까 더럽히고 싶은.
아.
나 있잖아, 이거 다 없으면 되게 순수하다.
어, 맞아요.
진짜로.
예.
맞아?
맞아?
어.
어, 되게 순수하실 것 같은 느낌이 있어.
맞아.
네.
아.
은영아, 너 여기서 뭐하니, 은영아?
너는 뭐하니 여기서?
은영아! <laughs>
네 언니 괜찮아요?
아 그럼 둘이 이상형이 안 겹치네.
어, 안 겹치네.
아, 주호랑 저는 아예 안 겹쳐요.
아, 아예 안 겹쳐요.
아예 안 겹쳐요.
너무 좋다.
그래서, 예, 그래서 이제 놀 때도 아예 안 겹치니까 편해.
그래서 마음에 들어.
그래, 만약에 우리가 셋을 이렇게 만났어 술자리에서.
어.
저는
응.
그만 그만하래.
여기를 어. 좀 꼬시려고 할 것 같아요.
어,
예.
어.
거 봐봐. 참 들이댈 걸 들이대 언니들.
아, 선택지가 많이 없어서.
아유.
아, <laughs> 선택지가 많이 없.
아니 꼭 이렇게 밑밥을 쓸을 깔더라 여기 나오면.
그러니까 류비가 우리랑 있으니까는 돋보이는 부분이 없잖아 있어.
아니라고, 나 밖에 나가도 괜찮다고.
아 그래? 아 진짜.
졸라 억울한가 봐.
아, 인기 많으세요, 밖에?
<laughs> 억울한가 밖에
그걸 왜 물어봐? 딱 보면 보이지 않아?
좋아! 좋아!
와. 진짜, 와.
아니 우리 주호는 연상을 어떻게 좋아하는 편이야? 연하.
영상 한 번도 안 만나봤어.
아 진짜로?
아, 그래?
네.
아이 좋아 연상. 봐봐 가진 거 봐봐. 이거 반짝반짝한 거. 이거 하나 떼가. 이거 작아 삼만 원짜리인데 이거 하나 하나. 말을 해! 왜 나한테 말을 안 해?
어? 나 오늘 장사 안 해.